길거리 흔히 있는 보드게임 카페나 스팀게임 테이블탑 시뮬레이터에서 즐겼던 보드게임들을 마인크래프트에서도 재미있게 즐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마인크래프트에도 여러분들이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특색 있는 보드게임 맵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파티게임의 대명사, 친구들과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보드게임 맵 사선입니다. 첫 번째 맵은 스플렌더입니다. 보드게임을 많이 하셨다면 다들 아실 법한 유명한 보드게임 스플렌더를 마인크래프트 감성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보드게임 스플렌더의 간단한 규칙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스플렌더는 보석을 모아 카드를 구매하고 카드에 적혀있는 점수를 얻는 게임입니다. 각 턴마다 플레이어는 다음 중 한 가지를 선택해야 합니다. 보석을 모을지 카드를 구매할지. 이후 카드들을 모아 먼저 십오 점에 도달하는 플레이어가 우승을 하게 됩니다. 규칙이 잘 이해되지 않으신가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스플렌더 맵에서 아주 쉽고 간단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튜토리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게임이 종료될 경우 여러분들은 맵 내에서 쓸 수 있는 황금이라는 재화를 얻게 됩니다. 이 황금으로 게임 테이블이나 테이블 위의 장신구 등 여러 치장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기존 스플렌더와 다른 매력을 가진 마인크래프트판 스플렌더를 통해 친구들과 재미있는 보드게임을 즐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맵은 마이노폴리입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부루마블의 원조판, 해외에서는 모노폴리라고 불리는 원작 게임을 마인크래프트로 옮겨온 맵입니다. 제목도 모노폴리를 본딴 마이노폴리니 역시 땅 이름도 마인크래프트에 맞게 각색되었는데요. 흔히 가장 비싼 땅으로 여겨지는 서울 자리가 엔드시티로 되어 있다던가 무인도의 이름이 약탈자 전초기지로 되어 있는 등 기존의 실제 지명에서 마인크래프트 요소들로 땅 이름이 각색되었습니다. 아무래도 게임 내 모든 텍스트가 영어이고 복잡한 기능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영상에서 간단하게 기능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땅을 구매하시고 별장이나 호텔을 지으려고 한다면 같은 색깔의 땅을 모두 구매하셔야 건축물들을 올릴 수 있습니다. 또한 언제든지 대출을 받을 수 있으니 돈이 필요할 때 급하게 땅, 빌딩들을 처분해서 돈을 땡겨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플레이어에게 거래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다른 플레이어가 갖고 있는 땅을 사고 싶다면 해당 플레이어의 경주마를 클릭하여 땡땡 땅을 팔아라 라고 요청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가격 조율하는데 엄청난 심리싸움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차가운 경제교육을 시켜줬던 보드게임 부루마블을 마인크래프트에서 즐겨보시는 건 어떤가요? 마이노폴리 맵에서 다른 친구들과 치열한 자본주의 보드게임을 진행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맵은 세로입니다. 한국에서는 원카드, 해외에서는 우노라고 알려진 보드게임을 마인크래프트로 심플하게 옮긴 맵입니다. 게임 규칙은 우노와 똑같습니다. 중앙에 놓여진 카드와 같은 색깔이나 같은 숫자의 카드를 버리며 다른 플레이어보다 먼저 손안에 모든 패를 버리면 우승합니다.
버릴 패가 없다면 오른쪽에 드로우 버튼을 눌러 새로운 카드를 받아야 합니다. 그 외에도 차례 넘기기 카드나 상대방에게 패를 추가할 수 있는 공격 카드가 있으니 상황에 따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게임이 간단하고 빠르게 진행되며 특히 마인크래프트의 인터페이스 덕분에 게임을 더욱 직관적이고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원카드나 우노를 좋아하신다면 세로맵을 친구들과 즐기시며 마인크래프트판 원카드를 경험해보시는 건 어떤가요? 오늘의 마지막 맵은 위 파티 인 마인크래프트입니다. 닌텐도 위 파티게임을 리메이크한 맵 위 파티 인 마인크래프트 맵은 주사위를 던져 보드 위를 이동하고 모든 플레이어가 이동을 완료해 턴이 종료되면 미니게임을 진행합니다. 스물일곱 개의 다양한 미니게임이 있고 미니게임 등수에 따라 추가 주사위를 지급합니다. 미니게임에서 일 등을 하게 되면 높은 숫자를 주는 좋은 추가 주사위를 지급받고 낮은 등수일수록 안 좋은 주사위를 지급받습니다. 미니게임 외에도 보드 위에서 재미있는 기믹들이 많습니다. 특정 칸을 밟으면 뒤로 날아가거나 일정 숫자 이상 주사위 눈금이 나와야 덩쿨을 타고 넘어갈 수 있는 구간 등 원작 위 파티 게임에서의 특색 있는 부분들을 잘 각색한 요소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맵의 끝칸까지 다른 플레이어보다 먼저 도착하는 것이 목표이며 그러기 위해선 보드 속 수많은 장애물과 미니게임들을 잘 헤쳐나가야 합니다. 다소 가벼운 킬링타임 맵을 찾고 있고 특색 있는 신선한 파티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위 파티 인 마인크래프트 맵을 플레이하시면서 마인크래프트판 파티게임을 즐겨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보드게임 맵들은 어떠셨나요? 이번 맵들은 녹화를 하면서도 계속 웃을 정도로 재밌었던 맵들이었는데요. 보드게임 맵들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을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더욱 재미있는 맵들을 소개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꿀탈맵 컨텐츠는 계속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